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아, 그렇게 함부로 끊으면 됩니까?
내가 끊었어요?
당신이 끊지 않았어요?
누구예요?
아니, 누구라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영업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보세요?
예.
영업 더 하면 안 돼요?
뭐요?
짜장면 더 먹고 싶은데?
장난 전화하는 거요?
아닌데요.
어디요?
어?
어디냐고?
왜 반말을 하세요? 그 영국 아니, 영국 반점 아닙니까?
왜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몇 시예요?
지금 10시 49분인데요.
그 전화번호 몇 번이에요?
여기요?
예.
죄송하지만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장난 전화하려고 전화했냐?
장난전 아니에요. 반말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요.
짜장면 먹고 싶어서 전화했습니다.
10시, 9시면 끝나요.
아, 그래요?
예.
짬뽕, 아, 영업이 아예 끝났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용궁반점, 장사 잘 되시고요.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여보세요?
예.
이렇게 장난 전화 하려고 하지 마요.
아, 장난전 아니라니까요. 이런 장난전화 봤어요, 어디?
아니, 전화번호도 안 찍히고.
아, 전화번호 왜 안 지켜요?
발신 미확인이구만.
뭐라고요?
발신 미확인이구만.
다시 비확인?
미확인이라고요.
미확인이라고 해.
예.
알았다 해.
너 이 씨발놈 뒤질래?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병신 같은 새끼들이 뒤질라고, 이 씨발놈.
신고합니다.
밥 처먹고 할 짓도 없냐, 이 씹새끼야?
여보세요? 경찰서에 신고합니다.
하든지 말든지, 이 씨발놈아.
저는 분명히 욕 안 했습니다.
아, 족가랑 마신다, 이 씨발놈.
그쪽이 먼저 하셨습니다.
확 잡히면 눈깔 먹는 확 쪽 빨아버려, 이 개새끼야.
뭐, 눈깔 <laughs> 똑바로? 야. 야.
너 어디야, 이 씨발놈아. 내가 갈라니까.
와봐.
너 병신 같은 새끼. 나이 처먹고 할 짓도 없나, 이 병신이.
야. 야, 여기 서울이거든?
야, 너 뒤질래, 씨발놈아?
죽여줘, 좀. 살고 싶지 않다.
야,
아, 어이없네. 야, 왜?
전화 끊어라, 잉? 장난 전화하려면 딴 데다 해라, 잉?
끊기 싫어. 야, 용구. 이 짜장면도 맛없게 하면서 뭘 잘했다 그렇게 욕을 하니?
야, 너 여기 아니야?
아, 알아, 용궁. 오늘 내가 거기서 시켜 먹었는데, 짜장면에서 파리 나왔거든?
누군데? 아니, 너 누군데? 서울이라며.
아니야?
서울이라며.
그래.
서울에 씨발놈 배달도 안 갈 거야?
서울 아니야, 임마.
어?
야, 니네 짜장면에 파리를 넣냐?
그래, 졌다고 씨발 지금 파리가 있냐?
파리 있어. 나왔거든?
파리가 있어?
세 마리나 나왔다.
씨발 잡아갖고 와라, 잉?
어?
잡아갖고 와라, 잉?
잡아과? 여보세요?
너 씨발 얼마 전에 장난 전화한 새끼지. 파리 5마리 나왔다고.
<laughs> 그게 바로 접니다. 안녕하세요?
야, 이런 또라이 같은 새끼, 너 약 처먹냐?
지금, <clears throat> 그게 바로 접니다. 접대 그, 파리 5마리 들어왔냐고 그 전화 왔었죠?
파리 처먹더니 약 처먹, 파리약까지 같이 처먹었냐, 씨발놈아?
제가 파리를 먹어서 지금 이렇습니다.
병신 새끼, 씨발놈.
아, 대박 잘하십니다. <laughs> 대단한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욕을 왜 이렇게 잘하셔? 저 좀 알려주세요.
야.
예?
할 짓 없냐, 너?
할 짓 없으니까 이렇게 전화하죠.
야, 장난 좀 하려면 떳떳하게 전화번호 까고 해, 씨발놈아. 쪽팔리게, 개새끼.
뭐? 뭔 새끼? 야.
병신 새끼, 씨발놈.
야야야.
왜, 씨발놈아.
야. 대머리 깎아라.